검단 이주자 딱지가 삼월 달에 공고가 나와서 사월 초에 입찰이 있을 예정이라 그래요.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분양가가 얼마 정도 책정이 될 것이냐, 이거에 대한 것이 관심사인 것 같아요. 누구도 예측은 못하죠. 이거는 누구도 예측은 못하고 엘에이치에 전화를 해도 아무래도 가르쳐 주지 않는 거고, 다만 엘에이치에서는 아직 감정사한테 감정을 의뢰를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이제 토지의 분양가는 감정사들의 감정가에 비해 가지고 기준에서 분양가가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예상을 해야 되겠죠. 그 예상을 어떻게 해요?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달쯤에 이주자분들께 이주자 택지를 줬어요. 그때 기준에 어떻게 기준으로 해서 이 분양가를 책정을 해서 줬을까? 이거 역시 똑같이 감정사가 감정을 해서 그 감정 결과에 따라서 토지 가격이 매겨졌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삼월 달에 분양 공고가 나올 땅에 대해서 감정가가 어느 정도 나올 것이냐, 이거는 이십이 년도 유월 달에 감정가가 얼마가 나왔을 것이다. 이것을 알면은 이 근사치의 답을 찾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십이 년 유월 달에 이주자나 이주자 택지를 엘에이치에서 대상자들한테 줄 때 감정 기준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잠깐 서두에 소개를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에 토지 보상 시기에 그 감정가 기준은 일 회배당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만 원 정도가 책정이 됐었어요. 이게 감정사들의 감정 기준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 기준에서 엘에이치가 이백팔십오 평방미터 미만인 사람은, 미만인 택지를 보상을 받은 사람들한테는 똑같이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만 원의 가격에서 기반시설 공사비를 공제한 금액으로 보상을 해줬어요. 그러면은 일 회배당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만 원 정도의 감정가가 나온 데서 기반시설 공사비는 어떻게 들어갔냐? 엘에이치가 책정한 기반시설 공사비가 약, 약입니다. 약 회배당 백십만 원을 책정을 했어요. 그래서 백십만 원을 빼니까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으신 분들은 회배당 약 한 백사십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위치에 따라 가지고 약간 백사십만 원이 넘어가는 자리가 있고, 위치가 조금 안 좋은 위치에는 백사십만 원에서 약간 빠지고, 이렇게 분양을 받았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를 하시겠죠? 그래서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땅 위치를 가장 좋은 쪽으로 해서 기준으로 해볼게요. 에프 원에서 오 다시 오라고 가정을 합시다. 면적이 이백육십오 해배예요. 이백육십오 해배는 이백팔십오 해배 미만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였어요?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만 원의 감정가에서 기반시설 공사비를 백십만 원을 뺀 그 금액에서 곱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양가가 삼억 구천칠백만 원 정도가 됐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에프 투, 에프 투에서 가장 괜찮은 자리가 구 다시 삼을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구 다시 삼도 마찬가지로 이백, 면적은 이백삼십사 해배인데 여기에서 삼억 육천백에 분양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해배당 백오십사만 육천 원에 줬어요. 백오십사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에프 쓰리에서 한번 체크를 더 해보면 에프 쓰리에서 십이 다시 사나 십삼 다시 육을 보면은 십삼 다시 육이 이백구십삼 해배에서 사억 삼천만 원에 줬단 말이에요. 이것을 사억 삼천만 원을 이백구십삼 해배로 나눠보니까 백삼십오만 사천 원에 했어요. 이거는 전반적으로 해배당 약 백십만 원을 기반시설 공사비로 공제를 해가지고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반 분양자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기반시설 공사비를 공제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대로 감정사가 감정을 한 금액에다가 고박이 면적을 해주겠죠. 그러면 약 한 육억 오천에서 칠억 가까이가 나와요. 글쎄 모르겠습니다. 지금 에프 쓰리 쪽에가 이번에 약 한 육십오 필지 정도가 지금 이제 남아있다고는 하는데, 육십오 필지의 분양가 최저가가 이번 입찰은 최고가 입찰이기 때문에 최저가 가이드라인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최저가는 감정사가 감정을 해준 결과치에 도박이 면적을 해서 최저가가 될 텐데, 우리가 여기쯤에서 가장 고민을 해봐야 될 거는 정말로 구독자분들께서 내가 검단에다 땅을 한 필지 사서 내가 상가주택을 지어보고 싶다, 이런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그래도 에프 원에서 에프 파이브까지는 가장 좋은 위치를 이주자분들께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미리 땅을 분양을 받아갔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그런데 그 땅들이 피가 많게는 현재는 오억 오천에서 약 삼억까지 이렇게 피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만약에 땅을 산다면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 가장 내가 그래도 마음에 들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에 합당한 그런 땅을 찾아서 입찰 들어가기 전에 땅을 매입을 하신 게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땅을 산다면 그 방법으로 땅을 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입찰은 나머지 현재 이제 육십오 필지 정도 사월 달에 입찰이 들어갈 때는 그래도 가장 좋은 땅이라고 하면 경쟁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땅의 낙찰가가 조금 세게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예상을 해 봤습니다.